자, 쌍곡선 위에 두 초점이 있대. FF prime 있대요. 초점 어떻게 구하노? 일단 뭐 형식상 구해보면 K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14네. 그래서 얘가 루트 14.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14, 0이에요. 그런데 얘 특징이 얘가 90도라는 사실이 뭔가 있네. 90도 넣으면 피타고라스 정리 쓰고 싶고. 근데 쌍곡선의 초점이 나오니까 얘를 A라 두고 얘를 B라 두면 쌍곡선의 정의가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 차가 뭐로? 주축 길이 얘가 2, 2 마이너스니까 4로 일정하더라. 그 다음 또 알 수 있는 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네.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직각이니까 2루트 14의 제곱이니까 4 곱하기 14. 이렇게 돼요. 근데 뭘 구하라 문제인데? 뭘 구하라는 문제냐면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니까 넓이는 2분의 1 얼마? AB 하면 되죠. 이게 직각이니까. 그래서 이 조건에서 AB 구할 수 있나? 위에 거를 전개하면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2AB는 16. 두 개를 빼면 2AB는 4, 4, 16, 56에다 16 빼네. 그래서 40. AB는 20. 따라서 넓이는 10이네요. 일어나는 10. 그래서 답은 2번이다. 어찌 했다고? 직각이다. 피타고라스 정리. 이게 거리의 차가 일정하다. 쌍곡선의 정의 이용했다. 됐죠? 넓이 구하는 것까지 한 번 더 확인해 주면 어떻게 구하는지가 좀 방향이 보일 거예요.